일단 월요일은 보통 제육을 먹고 화요일은 돈가스.
전반적으로 사실 흉터가 좀 있으시긴 해요.
그거 알지 오빠? 인생은 원래 힘들어.
어? 저기 뭐가 있어?
어디? 뭐야? 저거 뭐야?
저게 뭐야?
에?
뭐지 저게?
응. 응.
<laughs>
너무 나이가 들었어. 옛날에는 볼이 탱탱하고 빵빵했는데 지금은 이제 아무리 배가 나와도 있잖아?
음.
얼굴 살이 안 쪄. 근데
근데 그 사진 봤잖아. 옛날 사진.
어.
지금이 나아.
오빠 나 늙으면 미워할 거야?
그게 무슨 질문이야?
그러니까 나 늙으면 미워할 거냐고.
<laughs>
늙고 쪼글쪼글해지면 미워할 거냐고.
도대체 이런 질문을 하루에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
근데 그래도 오빠가 아까 말했듯이 옛날보다는 좀 나아졌어요, 얼굴이. 왜냐면 이것저것 했어요. 근데 이제 세월은 속일 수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늙기 싫어서 미쳐버린 저희 부부의
나는 안 미쳤어. <laughs> 너만 미쳤어.
관리하는 하루를 <laughs> 찍어보겠습니다.
넌 진짜 미쳤어.
아니.
<laughs>
러닝도 하고 피부과도 갈 거예요. 오빠 끝날 때 몇 살쯤으로 보이고 싶어?
나는 그냥 한 서른여섯 정도?
한 살 어려지고 싶다?
어, 서른다섯 정도?
두 살 어려지고 싶다? 저는 삼십일 세 정도로.
음.
<laughs> 끝날 때 몇 살처럼 보이는지 한번 그 목표를 이루는지 지켜봐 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음.
관리 일 번! 뭐냐? 뭐죠? 네, 식단이라고 하네요. 일 번은 내 호두 내가 해주고 있어.
호두 식단 일도 안 하는데?
호두 내가 다이어트 시켜주고 있고. 일단은 운동하기 전에 식단이 제일 중요하다.
음.
그거 알지 오빠? 햄버거 먹으면 몸이 햄버거가 된다고 하잖아.
몰라. 그런 말 들었으면 안 먹었지.
<laughs> 건강하게 먹어야 몸이 건강해진다. 일단 냉장고. 아, 이 냉장고 근데 여기보다 저쪽에 더 건강한 게 많거든?
음.
지금 보세요. 쌀을요, 저희가요. 느린 노화 쌀. <laughs> 동안밥상. 이 쌀을 사가지고 먹고 있단 말이지.
맛있어.
두 번 정도 <laughs> 먹었잖아요.
어.
그리고 이제 또 냉장고를 봅시다. 당근, 당근 몸에 좋잖아, 오빠.
음.
내가 어제 만든 당근 라페. 그리고 엄마가 준 반찬. 엄마가 준 반찬은 아무래도 사랑이 들어있어서 좀 건강하지. 또 두유. 두유 건강에 좋잖아요, 여러분. 두유 건강에 좋죠? 그리고 음, 음, 아! 요거트. 오빠 아침에 요거트 먹잖아. 그리고 나는 점심으로 바나나, 아보카도 이런 거 먹고 빵도 먹긴 해. 그리고 고구마. 이 항상 <laughs>
아, 이게, 이게 좀 <laughs> 빼고 하면 안 돼?
아니 이 자연스러운 찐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야.
어? 어. 이거를?
응. 근데 어때 오빠? 점심에 보통 뭐 먹어? 여의도에서는?
일단 월요일은 보통 제육을 먹고 화요일은 돈가스, 수요일은 메밀, 목요일은 김치찌개 돈가스, 금요일은 제육에 쌈밥.
진짜로?
진짜예요?
아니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
근데 그거 먹으면 이제 점심에는 솔직히 관리하기가 쉽지 않잖아.
그치.
그래서 저희는 딱 이 세 개를 지키는데 뭐냐면 일 번 아침 챙기기, 이 번 야식 자제하기, 삼 번 일주일의 절반은 저녁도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한다. 이게 솔직히 일주일 내내는 못해.
응.
제가 밤에 편집을 많이 하는데 새벽 되면은 야식이 엄청 땡기잖아요. 그리고 밤이 되잖아?
응.
꼭 매운 거, 막 고자극 음식이 땡겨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다음날 어때? 속이 안 좋고 그럼 아침 거르고 그럼 점심에 또 입 터져가지고 막 먹고 음. 저녁까지 그게 이어진다. 그래가지고 요즘에 밤늦게 편집할 때 아니면은 중간에 간식 대용으로 아까 보셨죠? 저희 건강 밥상 존 유산균, 철분, 콜라겐도 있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통밀빵도 있고 그중에 이제 메인 저의 야식과 오빠의 아침을 책임지고 있는 요거 요 퍼스트 시리얼 쉐이크 요거를 먹습니다. 이게 뭐냐면 쉐이크인데 다이어트 시리얼 쉐이크예요. 원래 이제 제가 폐업하기 전에 우리 엄청 바쁠 때 건강 안 챙길 때 그때 오빠 아침 단골 메뉴가 뭐였죠?
응. 시리얼.
달달한 시리얼.
어.
정의원 저속노화 교수님이 아침에 먹으면 최악 혈당 스파이크 회사 가가지고 졸리기까지 하다는 그 최악의 달달한 시리얼 그거를 드셨잖아요.
<laughs> 음.
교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<laughs> 알겠어.
알지? <laughs> 알지? 그때 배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리얼 말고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먹게 된 게 요거거든요. 오빠는 요거랑 요거트를 반반 아침에 번갈아 가면서 먹고 회사를 가요.
근데 나는 이거 진짜 맨날 먹을 수 있어. 없어질까 봐 아껴 먹는 거야.
중간에 오빠가 더 사달라고 했잖아.
음. 맞아.
아.
아니, 내 계산으로 치면은 내가 이 속도로 먹으면은 촬영할 때 없을 것 같은 거야. <laughs>
이게요, 맛이 꼬속 달달한 미숫가루 맛이거든요. 근데 이 안에 바삭바삭한 콘프로스트 같은 토핑이 진짜 많아요. 이제 이거를 접한 이후로 다른 거는 못 먹겠다. 원래 쉐이크 하나 먹는다고 배가 차진 않잖아, 솔직히.
어, 근데 이거 진짜 딱 좋아. 내가 출근할 때 이거 맨날 가지고 다니면서 먹잖아.
어어어 어.
성인 남자가 쉐이크 하나 먹고 배부르는 게 원래 말이 안 되잖아.
어.
근데 이건 진짜 배가 불러.
제 소리를 들려드릴게요, 여러분.
여기도 마이크 있는데?
<laughs> 이 소리.
너무 맛있어. <laughs> 보통 원래 다른 것들은 먹다 보면 마지막에 국물만 나오거든?
어. 어어어.
근데 이거는 진짜 다 먹을 때까지 토핑이 계속 나와.
이게 토핑 양이 국내에서 제일 많대. 보세요, 여러분. 이 안에 이 바삭바삭한 게 진짜 많아요.
야, 진짜 이렇게 보니까 더 많아 보이네. <laughs>
이게 체중 조절용 쉐이크라서 밥 대신 먹을 수도 있게 나온 거거든.
음. 음.
그래서 한 끼를 대신 먹어도 될 만큼 영양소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 보면은 백육십일 칼로리, 심지어 저당이야. 그리고 이게 진해가지고 아까 물 부었잖아요. 물만 부어도 맛있어요. 저는 이제 귀찮기 때문에 보통 물만 부어서 먹고, 보통 오빠는 이제 두유, 두유 한 팩을 여기다 넣으면 사이즈가 딱이에요. 두유를 타 먹습니다.
근데 이게 진짜 다 좋은데 하나 단점이 있다면 나 이제는 이거 없는 그 삶으로 돌아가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뭐?
아 이게 근데 진짜 이걸 오빠가 먼저 먹었거든요. 제가 아침으로 챙겨주고 오빠가 먼저 먹었는데 진짜 너무 너무 맛있다고 좀 약간 호들호들 <laughs> 호들갑을 떨길래 아니 그, 그 정도 하고 먹어봤는데 맛있긴 맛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미팅하러 갔을 때 담당자님들한테 남편이 너무 좋아한다 어필을 좀 팍팍 했더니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할인으로 딱 일주일 동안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할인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
일단 내가 먼저 살래. <laughs> 나 진짜 기다렸어.
요거는 아침 거르는 직장인들이나 다이어트 하시는데 굶는 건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, 또 쉐이크 정착 못한 웨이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요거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. 그 가격표 오빠 안 봤지? 응. 이게 많이 살수록 할인율이 크거든. 많이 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, 여러분. 저희도 처음에 조금 가져왔다가 오빠가 <laughs> 계속 계속 더 사고 싶어 해가지고 내가 더 사주겠다, 내 돈으로 사주겠다 <laughs> 그랬는데, 근데 가격이 솔직히 좀 있으니까 제가 갖고 오는 가격이 있잖아요. 비교해보니까 그게 훨씬 싸가지고 음. 좀만 참아라, 그때 쟁이자 이렇게 한 거거든요.
음.
맛에 대해서는 진짜 오빠랑 저가 보장하니까요. 믿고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입니다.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도 가져왔거든요. 여기 보이시는? 보이니 오빠?
아니.
<laughs> 클렌즈 주스거든요. 요거 본품 한 박스 이벤트까지 알뜰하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거 나머지 먹고 저희는 운동하러 가볼게요.
아.
여러분, 여기는 저희 동네에서 좀 걸어오면 있는 홍제천이고요. 우와, 바람이 왜 이렇게 갑자기 불지? 여기 러닝하는 게 좀 웃겨요. 여기가 좀 웃긴 동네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천에는 모든 생물이 다 살아요. 뭐가 있죠, 오빠?
오리, 거북이, 지네, 자라.
십장생이잖아, 십장생. 김수왕, 거북이와 두루미. 한번 가면서 우리 십장생들을 찾으면서 함께 달려보자고요. 삼 킬로미터만 달려볼까? 여기 또 담아야 되니까 너무 많이 달리면 힘들어.
시작.
그 동안 동물들이 보이면 말해줘.
응. 동암 동물이 무슨 말이야?
<laughs> 장수동물.
아.
아, 동안동물이 아니고 장수구나. 와, 저기 벌써! 저기 벌써 보여? 저기 벌써?
어디?
저기 벌써 보이세요, 여러분?
어.
두루미? 저 뭐야? 어머, 머리카락 날리는 거 봐.
<laughs> 기싸움하고 있어?
쟤 나 쳐다보고 있어. 어, 저 봐, 이래 막. 봐봐, 내가 이겼다, 내가 이겼다. <laughs> 내가 이겼다.
진 거 같은데?
내가 이겼다. 가자. 어, 여기, 여기 그거야. 여기는 여러분, 여기는 그거예요. 백팔십 이상은 여기를 지나갈 수 없거든요. 이지하게 통과하는 모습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?
가볼게요. 어?
어, 오빠!
<laughs> 아니, 달 것 같아.
<laughs> 근데 무섭긴 하겠다.
<laughs>
어, 어, 어. 여기 홍제천에는 백팔십 이상 분들은 러닝하기 어렵습니다. 백팔십 이상인 분들은 오!
오!
오! 오! 오! 좁아!
공룡이다, 공룡.
좁아!
<laughs>
오! 백팔십 이상인 분들은 저 공룡과 두루미를 보고 싶어도 여기서 러닝하기는 어렵다. 아니면은 저 터널을 지날 때는 고개를 숙이고 납작 엎드려서 다니셔야 됩니다. 대신에 그건 좋을 수 있지, 오빠. 썸 타거나 여친이랑 러닝할 때 자기가 백팔십 이상인 걸 인증할 수 있어요. 어때?
근데 저거는 좀 보수적으로 잡혀있어. 한 이 미터?
근데요, 여러분, 보수적으로 잡혀있다는 사람 특 백팔십 안 넘음. 맞죠?
어, 나 안 넘어.
<laughs> 여기 또 보이죠?
봐봐. 달랑 말랑. 이렇게 뛰면 닿는다고.
아, 날이 아주 좋구만. 뛸만해요?
네.
땀이 막 좀 흐르시네요.
너무 아까부터 났어. 아, 덥다.
땀을 흘려야 노폐물이 방출이 되고 어려지는 거 아닙니까?
땀, 땀은 그 누구보다 많이 흘리고 있어요.
맞아요, 아니에요?
<laughs> 평소에도. 어? 중간이다.
어. 돌아갈까요?
네. 어? 저기 뭐가 있어?
사조. 어디? 뭐야? 저거 뭐야?
저기 뭐야? 아, 오리, 오리 새끼다. 새끼 오리.
어머, 제발, 제발. 탔어?
<laughs> 솜뭉치다, 솜뭉치.
털, 털도 안 말랐어. 어머, 어머, 가섰어.
먹을 거 찾으러 간 것 같은데? 오!
왜, 뭐 했어?
오, 잡았나, 물고기. 물고기 잡나.
뭐 잡았어? 뭐 잡았어? 어머, 어머, 뭐야?
잡는 건가 봐. 낚시하네.
우와!
오, 오.
우와! 뭐 한 거야? 너 물고기야! 물고기였어! 아니, 엄청 커다란 물고기였어.
아, 그래?
어, 근데 못 잡았어. 무거워서 못 잡았나?
뭐, 아, 못 들어 올렸어?
어. 그러니까 먹고 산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저 친구들도 우리 시리얼 쉐이크 같은 거 있으면 얼마나 간편하겠어?
<laughs> 그러게.
<laughs> 그치?
그러게 말이다.
그러면 우리 새끼 오리들도 어, 그거 한 포면은 오빠 어, 삼 일은 먹겠다.
일로, 일로, 일로 가자. 일로 가면은 또 예쁜 길 나와.
그래?
어.
여기 오르막이잖아, 오빠. 근데 오르막은 힘들어. 하, 하.
많이 힘듭니까?
조금 힘듭니다. 하지만 그거 알지, 오빠? 인생은 원래 힘들어. 이거 가지고 힘들면 어떻게 먹고 살 겁니까? 아, 힘들어. 아,
거의 다 왔습니다.
예. 이제 거의 다 왔을 때는요, 막판 스퍼트를 달려야 돼요.
아이고.
우리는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코스 피부과를 가야죠.
음, 지금 전반적으로 사실 흉터가 좀 있으시긴 해요.
네.
그래서 포텐자라는 레이저는 우리 이런 모공이랑 흉터 쪽에 피부를 찌른 다음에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갈까요?
짜잔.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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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<laughs> 건강에 좋은 채찜.
잘 먹겠습니다.
봐봐 얼굴.
응? 아직 얼얼해.
오, 뭔가 번들번들하다. 어, 다시 돌려봐. 오, 괜찮은데?
그래? 차이가 나? 그래?
저는 주사 자국이 너무 많아가지고 보여드릴 순 없지만 어때?
응. 뭔가 여기 매끈해진 것 같아. <laughs>
음!
왜?
저기요.
네?
혹시 서른다섯 살 아니세요?
저 서른셋인데요.
양심이 하나도 없네. 여러분, 제 남편 몇 살로 보이나요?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솔직하게.
서른여섯만 돼도
그럼 서른여섯이라 그러면 서른여덟, 여덟로 보이는 거야. 서른여덟이라 그러면 마흔으로 보이는 거고. 그런 말 사회적으로 해야 될 때 있다고. 몇 년생이세요? 아, 구이 년생. 네? <laughs> 진짜요? 저보다 동생인 줄 알았어요. 아니면서 삼십 대에는 그 정도 눈치는 있어. 그걸 알아챌 짬바가 있다고. 그런 거짓말. 하지만 기분 좋아. <laughs> 그럼 오늘 열심히 관리했지만 그래도 똑같이 보이는 구십이 년생
팔십팔 년생?
부부의 <laughs> 늙기 싫어 미쳐버린 하루였습니다. 안녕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<laughs> 아이 예뻐. <laughs> 많이 먹어 오빠.
음.